안녕하세요. 매일 저렴한 가격에 꿀매물만 소개하는 귀여운 정보꾼 달달이에요. 오늘은 2억 초반에 만나는 고층 대단지 아파트 알려드릴게요. 실입주금 1,000만원에 잔금유예까지 가능한 착한 조건? 그럼 하나씩 살펴볼까요? 포인트 하나, 2억 초반에 고층 가능. 무려 4개 동 640세대의 넉넉한 단지에 고층 세대를 2억 초반으로 분양 중이에요. 실입주금은 단돈 1,000만원. 여기에 잔금유예까지 되니까 초기 부담도 훨씬 줄어요. 포인트 둘, 초품아 대표 현장. 초등학교 도보 10초. 진짜 문 열면 바로 학교. 중학교도 도보 5분이면 도착하고요. 단지 안에 유치원, 어린이집, 경로당까지 있어요. 교육환경 끝판왕이죠. 포인트 셋, 병원, 교통, 생활 편의시설까지 다 갖춘 입지. 인하대병원 도보 7분 거리, 아파도 걱정 없어요. 아, 근데 아프진 마세요. 제1, 제2 경인고속도로 차량 5분 진입, 자차 이동도 빠르고요. 주변 생활 인프라도 안정적이라 실거주 만족도 높아요. 포인트 넷, 3천만원 특가 할인 찬스. 기존 분양가에서 3천만원 할인 중. 선착순 자녀 세대만 해당되니 망설이면 끝! 이 조건 다시 보기 힘들 수도 있어요. 마무리 쏙쏙 정리해드리자면 25평형 방 2개 욕실 1개 베란다 실속형 구조, 실입주금 1,000만원 플러스 잔금유예도 가능한데 고층까지, 초품아 병원 고속도로 대단지 플러스 파격 할인까지. 달달이랑 함께하면 꿀매물 찾기도 참 쉽죠? 그럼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요. 오늘도 어김없이 달달이 구독 좀 눌러주세요. 1초면 돼요, 1초. 그럼 다음에도 더 착한 매물들로 돌아올게요. 아, 맞다. 이거 받아가세요. 하트 뿅뿅 드릴게요.
집이 필요해 걱정하지 마. 달달하우스와 함께라면 문제없어. 아파트, 빌라, 오피스텔까지 신축 분양 어디든지 가능해요. 발품 팔지 마요. 힘들지 않나요? 편하게 둘러보고 픽. 완벽한 내 집 찾는 순간 행복한 꿈이 현실이 돼요. 전국 어디든 원하면 go. 달달한 상담 받고 떠나요. 분양 정보 한눈에 쏙 쉽고 빠르게 내 집 get.
걱정 없이 계약까지 든든한 게 함께 할게요. 이제는 고민 no. 내 집 마련 지금이 찬스. 우지게닝 나를 교요. 지혜는 고민 no. 내 집 마련 지금이 찬스. 집이 필요해 걱정하지 마. 달달하우스와 함께라면 문제 없어.